안녕하십니까, 부유튜브입니다. 오늘은 공동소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공동소유의 종류에는 공유, 합유, 총유가 있는데요. 이 중에 공유에 대해서 자세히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공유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공유란 어떠한 부동산 물건을 여러 사람이 지분으로 나눠서 소유하는 형태입니다. 이 지분을 공유지분이라고 합니다. 다만 주의하셔야 할 점은 어떤 부동산을 공유한다고 그 부동산을 각자 나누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수치상 나누어 놓은 것일 뿐이죠. 조금 쉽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약에 집을 공유했다고 한다면 주방은 내 거, 화장실은 네 거 이런 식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그냥 집 전체를 서로의 퍼센트, 지분 비율에 따라서 나눠 가진 거예요. 특별한 경우가 아닌 다음에야 이렇게 수치만 있고 자기 부분을 특정할 수 없는 게 공유지분이라는 거 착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공유는 소유자가 여러 명이라 공유물 전체에 관해서는 재산권이 어느 정도 제한되지만 자신의 지분에 관해서는 당연히 자유로운 재산권 행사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백 평의 땅을 세 사람이 각각 십분의 칠, 십분의 이, 십분의 일의 지분으로 나눠서 소유하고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중 십분의 일의 지분을 가진 사람이 그 땅 전체, 즉 공유물을 매도하려고 한다면 다른 공유자 전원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한 명이라도 동의를 해주지 않는다면 매도할 수가 없는 거죠. 건축 같은 행위도 비슷합니다. 아무리 백 평 중 십분의 일, 그러니까 열 평의 면적에 건축하겠다고 해도 나머지 모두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근데 부동산의 십분의 일에 대한 본인 지분을 매도하고자 한다면 나머지 두 사람에게 동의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혼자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죠. 정리하면 공유자가 공유물을 처분하거나 변경할 때에는 다른 모든 공유자의 동의가 필요하지만 자기 지분은 자유롭게 언제든지 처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공유자는 언제든지 이 부동산을 분할하자고 쪼개서 각자 가지자고 할 수도 있습니다. 공동으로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경우에 필지를 아예 쪼개지 않는 한은 이런 공유라는 방법으로 공동 투자를 하시게 되는데요. 혹여 잘 모르는 사람들하고 이런 방법으로 투자를 하시게 되면 이후에 권리 행사에 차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필지를 쪼개서 매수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절차나 비용 면에서 간편하게 매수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만, 전체를 매도하자고 해도 건축하자고 해도 제대로 뭐 하나 하려고 하면 모든 공유자의 동의를 다 받아야 하니까요.
공유물 전체에 대한 모든 행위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중요한 행위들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투자뿐만 아니라 상속이나 이혼 등 다른 사유들로도 공유지분을 소유하실 수 있는데요. 다른 공유자들과 사이가 좋고 대화도 잘 통한다, 뭐 그러면 상관없겠지만 만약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권리 행사를 하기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공유지분만 거래되는 일이 흔치 않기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팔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사는 사람도 복잡한 문제를 떠안아야 하니 잘 사려고 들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혹시 공동투자를 하시게 되는 경우 어떠한 방법으로 투자를 하실지 신중히 고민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공동소유의 다른 방법들과 그 방법이 공유와는 뭐가 다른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